안녕하십니까. 파주시의회 손성익 의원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50만 파주 시민 여러분, 장마와 무더위 속에도 활발한 의정활동에 여념이 없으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50만 파주 시민의 행복과 파주 발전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김경일 시장님을 비롯한 1,700여 명의 공직자 여러분, 흔들림 없는 직필 정론을 추구하는 지역신문 언론인 및 파주 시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5분 자유발언을 통해 행정권 남용으로 국민의 권리와 이익을 침해한 경우 이를 구제하기 위한 행정통제 제도이자 위법, 부당하거나 소극적인 행정처분 및 행정제도로 시민의 권리를 침해하거나 불편과 부담을 주는 사항을 상담하는 시민고충처리위원회 옴부즈만 실효성 논란에 대해 언급하고 정책 제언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19년 옴부즈만 제도 도입 시점으로부터 최근까지 옴부즈만 실효성 논란은 지속적인 언론 보도를 통해 파주시 행정의 신뢰도를 떨어뜨리며 시민들에게 허술한 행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 공고에 따라 2019년 공모를 통해 3명의 옴부즈만 위원을 채용했습니다. 최근까지 40여 개월 동안 3명의 옴부즈만 인당 주 20시간 근무에게 인건비용으로 3억여 원의 수당을 지급했습니다. 하지만 3년 넘게 이어져온 옴부즈만 제도가 파주 시민과 공무원들로부터 호응은커녕 세금 먹는 하마, 허명무실한 그들만을 위한 제도라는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본 의원이 확인한 바에 따르면 지난 대선과 6일 지방선거 당시 특정 정당 선거운동에 참여, 민원 처리를 빙자하여 행정에 개입, 민원 처리 능력 부족, 최근 3년간 근태 확인 시 주 20시간 근로시간 미이행이 드러났고 그 외 다양한 지적사항이 쏟아졌습니다. 고충민원 접수 및 처리 현황으로 40여 개월 동안 민원 처리 내역은 제도 개선 1건, 의견 표명 45건, 심의 해소 5건, 기각 21건, 각하 7건, 미조사 177건으로 확인되오며 직접 조사한 것은 85건으로 1인 기준 한 달 0.78건의 민원을 처리한 셈입니다. 이외에 언론 보도에 따르면 파주시청 공무원 A씨는 상관을 다시 모시는 것 같아 부담스럽다. 옴부즈만 3명은 지역 선배, 인척, 동문 등 정말 한 다리를 건너면 모두 아는 사람들인데 어찌 민원을 받아 공무원들과 중재 역할을 할 것인가. 단지 공직 경험이 있다는 이유로 이들을 채용하여 공무원들을 옥죄는 행위를 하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다며 옴부즈만 취지가 많이 퇴색되었다고 답답해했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대응이 필요합니다. 시민의 권익을 보호하고 행정의 신뢰성 및 투명성을 강화하고자 옴부즈만 제도의 정책 혁신을 제언합니다. 현행 임기 4년 단임을 2년 1회 연임으로 변경하여 인사 폐해를 없애고 논쟁을 차단해야 합니다. 고충 민원이 신청 접수된 날로부터 1년이 경과하였을 경우 민원을 조사하지 아니할 수 있다. 파주시 옴부즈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제3장 18조에 대해서 민원 접수 경과 기한에 제한 없이 민원을 조사한다로 조례안을 수정해야 합니다. 지방 옴부즈만 제도는 아직 주민들에게 인지도가 높지 않아 주민의 이용에 한계가 있으므로 지방 옴부즈만이 정착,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홍보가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 파주시청 별관 2층에 위치한 근무지에서 시민 누구나 편하게 방문할 수 있도록 찾아오기 쉬운 장소로 변경해야 합니다. 또한 언제든지 상담 가능한 매일 근무체제를 도입하고 정확한 근무시간 준수를 통해 청렴 결백한 행정서비스 제공으로 피해를 입은 시민들의 억울함이 해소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활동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 외에 현재 조례안에 없는 해촉에 대한 기준도 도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본 의원은 해촉에 대한 필수 기준 몇 가지를 요구합니다. 첫 번째, 본인이 사임을 원하였을 경우. 두 번째, 금고 이상의 형을 받았을 경우. 세 번째, 그 밖에 정상적인 직무 수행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될 경우. 네 번째, 정치적 중립성에 위배되는 정치적 활동 및 선거 개입을 했을 경우. 이뿐만 아니라 옴부즈만 선발 과정에서의 오류도 바로 잡아야 합니다. 옴부즈만의 이해 충돌이 결부되어 있을 수 있으니 능력, 역량에 맞춰 공정하게 채용하고 인사추천, 검증 시스템을 전면 재정비할 것을 요구합니다. 면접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차별과 불공정 요소를 사전에 배제하기 위해 블라인드 면접 시험을 강화하여야 합니다. 채용 심사위원회 일원으로 파주시청 감사관이 참여하여 공모 신청자를 면밀히 분석, 파악 후 청렴 실책을 펼쳐 불공정한 채용 관행을 끊어내야 합니다. 옴부즈만이 열린 시정이라는 시정정책 진열대에 놓인 호기심만 유발하는 희귀한 행정제도로 전락하지 않기 위해 시민의 눈으로 행정을 살피고 시민의 마음으로 바로잡아 주시기 바랍니다. 김경일 시장님을 비롯한 파주시 전 공직자와 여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의 협력을 요청드리며 이상으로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신 파주 시민 여러분, 동료 의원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